자, 이번에도 역시나 악몽 쪽은 간단하게 맵마다 헷갈리는 구간 한두 군데를 빼면 지도만으로도 백 퍼센트 완료가 가능합니다. 중요한 부분만 설명한 악몽 사 공략 시작하겠습니다. 전체적인 부분은 지도로 확인하시고 이후의 설명을 통해 헷갈릴 구간에 대한 설명을 첨부하겠습니다. 악몽 사 다시 일은 지도를 보면서 순서대로만 가주면 대놓고 널려있는 코인들을 먹을 수 있고, 마지막 육 번으로 들어가서 아래쪽 작은 돌에 숨겨진 퍼퓸 코인 두 개와 위쪽 폭탄으로 부수는 큰 돌에 있는 스타 피스만 먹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악몽 사 다시 이는 지도에 표시된 느낌표 위치에 눈사람들을 호수로 던져주시면 스타 피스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아래쪽에 있는 숨겨진 길만 신경 쓰면 어렵지 않게 얻어주실 수 있고요. 이후 발판 쪽 퍼퓸 코인 같은 경우는 그냥 발판을 두 번 밟아서 중앙 칸을 먹고 부스터를 이용해 마지막으로 이동해서 다음으로 이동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후 초보 점술가와 에프비를 밟고 나가주시면 사 다시 이가 완료됩니다. 사 다시 삼은 일직선 진행인 스테이지고요. 중간 미니게임도 그냥 간단하게 손님이 찾는 걸 주면 돼서 생략합니다. 참고로 필요한 분은 지도로 봐주시고 사 다시 삼은 넘어가겠습니다. 악몽 사 다시 사 역시나 일직선 진행인데요. 스타 피스 구간에서 고기를 구매한 뒤에 뚱땡씨를 유인해서 왼쪽으로 옮겨주신 후에 발판을 밟아 스타 피스를 먹어주면 되겠습니다. 악몽 사 다시 오는 처음 시작해서 오른쪽을 먼저 가주셔야 한방에 끝내실 수 있습니다. 우측에서 상자나 바닥에 떨어진 무기를 무시하고 끝에 있는 허술한 상자를 먼저 먹어주면 되고, 또 가다가 이 번 통로를 통해서 안쪽 코인을 먹는 거 잊지 않고 드시고 일직선으로 가주시면 완료됩니다. 악몽 사 다시 육은 입구에 있는 천막에 불을 붙여서 먹어주시고 지나가 주시고요. 중간에도 천막을 부숴서 먹는 구간이 있습니다. 일 번으로 들어가면 왠지는 모르겠으나 나비보 뺐다우라고 할 것 같은 친구가 있고 간단한 퍼즐로 먹고 나와주시면 되고요. 위쪽 구간은 횃불로 스위치를 눌러주고 위로 올라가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. 이 정도 오셨으면 완전 쉬운 보스전일 테니 굳이 설명은 넣지 않겠습니다. 이번 악몽 공략은 여기까지고요. 가디언 테일즈 공략은 계속 이어집니다.